사고력 수학에서 우리가 가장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 아이들이 자기가 직관적으로 문제를 풀고 맞춘 걸로 잘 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안녕하세요. 일이삼 미니쌤티비의 김민희입니다. 육, 칠 세 그리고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친구들이 사고력 수학학원을 가기 전에 엄마표로 집에서 가장 많이 푸는 문제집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키즈팩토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고 그리고 한 번쯤은 필수 코스처럼 풀게 되는 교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키즈팩토 교재가 개정판이 나오면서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키즈팩토 활용하는 영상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오늘은 개정판 키즈팩토 교재를 활용해서 난이도나 추천 연령 그리고 활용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육, 칠 세나 초등 일, 이 학년 때 사고력 수학학원 탑반이 욕심이신 어머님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자, 먼저 교재가 표지가 싹 바뀌었는데요. 모든 레벨이 개정이 됐는데 이렇게 교재마다 동물 그림이 들어가 있어서 표지가 싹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키즈팩토 교재를 구매하실 때 이 앞에 표지를 보시면서 개정판인지 아닌지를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키즈팩토뿐만이 아니라 다른 레벨 교재도 달라졌으니까 그거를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 키즈팩토 교재를 크게 여섯 권으로 구성돼 있어서요. 원리편과 탐구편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개정판에서는 기본편, 응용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뭐 예전에 우리가 했던 원리와 탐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어, 마치 교과 문제집의 기본 응용처럼 난이도의 명칭은 좀 바뀌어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약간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쨌든 기본 응용으로 교재의 난이도를 좀 다르게 표시했다는 점 확인하시고, 교재를 구매하실 때 여섯 권 세트를 한 번에 구매하실 수도 있는데요. 기본 세트와 응용 세트를 따로따로 나눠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교재에 따라서 우리가 레벨을 쭉 올라가면서 문제를 풀 때 어떤 레벨에서는 기본을 풀지 않고 응용을 풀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응용을 풀지 않고 기본만 푼 다음에 다른 출판사의 사고력수학 문제집을 풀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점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교재의 난이도가 예전에 비해서 조금 쉬워졌어요. 어떤 걸 보면 일단 느낄 수 있느냐? 자, 먼저 이 교재 앞에 예전에는 이제 키즈팩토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요. 이 위에 써 있는 창의 사고력 키즈 수학, 그리고 일 레벨부터는 초등 수학이라고 명칭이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키즈팩토를 조금 연령을 낮춰서 푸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개정판 이전에는 육, 칠 세 친구들이 키즈팩토를 그냥 풀기에는 막 너무 쉬운 문제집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보통 추천하는 연령대가 칠 세 후반에서 초등학교 이 학년 뭐 초까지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키즈팩토 개정판을 보시면 보통 육 세 후반에서 칠 세 초 풀기에 좀 괜찮은 난이도로 변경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소견입니다만 제 생각에는 워낙 요즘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교구 수업이나 이런 사고력 수학 수업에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연령이 조금 더 낮춰서 키즈팩토 레벨을 풀 수 있게 구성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교재 안에 문제나 글씨 이런 크기들도 예전에 비해서 글씨가 좀 커졌고 그림이나 이런 문제 구성 자체도 쉽게 느껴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문제 난이도를 하나하나씩 찬찬히 따져보면은 엄청난 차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준비가 좀 잘 된 친구들이 시기를 조금 앞당겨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점이 좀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수학이 조금 느린 친구들은 일 학년 때도 활용하시기 괜찮지만 제 생각에는 일 학년 후반에서 이 학년 초까지는 활용하기에는 다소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키즈팩토 개정판 교재 활용 팁을 세 가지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전 교재처럼 앞부분에 이렇게 개념 설명이 나와 있고 문제를 이렇게 예시로 풀고 관련된 문제를 옆에 또 풀고 하는 이런 구성은 예전과 비슷합니다. 근데 개념 설명하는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은 더 개념에 대한 설명을 가시적이게 좀 표현했다라고 제가 느끼고요. 그 그림들을 같이 엄마랑 아이가 살펴보면서 이야기도 나눠보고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렵거나 말로 아이가 들었을 때 한 번에 음 이렇게 끄덕끄덕 하면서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때는 교구를 개념 부분에 맞춰서 활용을 하신 다음에 뒤에 문제를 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육 세 후반에서 칠 세 초반의 친구들이 한글을 떼지 않은 경우에는 이 교재를 활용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앞에 개념 부분을 짚고 넘어갈 때 교구의 비중의 시간을 좀 많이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예전하고 좀 달라진 점이라고 한다면 앞에 문제를 쭉 풀고 나서 뒤에 연습 문제 같은 페이지가 있어요. 그게 크리에이티브 팩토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의 문제 양이 다소 줄어든 모습입니다. 그래서 기본편이나 응용편만으로 우리가 학습을 해나갈 때 개념을 이해한 것을 우리가 확인하는 부분의 문제 수가 좀 더 줄었기 때문에 너무 문제 진도를 급하게 나가시면 아이를 점검할 때 놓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점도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활용 팁은 이 키즈팩토는 여러 사고력 수학 문제집 중에서도 엄마표로 하기에 너무 친절한 교재라고 할 수 있어요. 개념 설명도 잘 돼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문제를 우리가 아이들하고 해결할 때 어떤 식의 발문을 해주면 좋은지에 대해서 중간중간에 포인트가 잘 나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칠 교에 관한 문제가 나와 있는 페이지의 아래쪽을 보시면 생각의 흐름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여기를 읽어드릴게요. 뭐 생각의 흐름 일 번, 주어진 모양은 작은 세모 모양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의 칠교 조각들은 작은 세모 모양 몇 개로 이루어져 있는지 알아봅니다. 이런 식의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이 아이가 꼭 알아야 되는 원리가 있어. 그게 이런 건데 이걸 어머님이 숙지를 하고 이렇게 말로 질문을 넣어주면 좋다는 거죠. 예를 들어 이 문제를 지금 풀 때 어떤 조각을 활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모양을 구성할 건지를 아이들이 맞춰야 되거든요. 그러면 질문 이렇게 할 수 있죠. 나와 있는 이 모양은 작은 세모 몇 개로 되어 있어? 여기 점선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세모를 아이들이 세겠죠. 그러면 그럼 이 위에 나와 있는 칠교 중에서 작은 세모 두 개짜리는 무슨 색깔 조각이야? 작은 세모 네 개로 만들어진 조각은 무슨 색깔 조각이야? 라는 식으로 이 두 번째 스텝에 대한 생각의 흐름을 이렇게 발문할 수 있도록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교재가 사실은 사고력 수학 문제집에서 흔치 않고요. 정말로 그 육 세나 칠 세 아이들을 엄마표로 하기에도 충분히 잘 배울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학원에 비싼 사고력 수학 학원비 내지 않고도 효과가 좋게 우리가 이 교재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유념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과 연결지어서 답지도 우리가 활용을 하시기에 좋습니다. 답지를 이렇게 보시면 문제가 나와 있고 문제에 대한 답이 표시되어 있고 아래 어떻게 우리가 설명을 해주면 좋은지가 설명이 나와 있어요. 보통 최근 사고력 수학 문제집 개정판들을 보시면 팩토뿐만이 아니라 필즈 수학이나 이런 교재들이 이렇게 답지가 위에 문제와 답과 나와 있고 밑에 그 풀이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논리적 전개를 해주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을 정말 잘 활용하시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전체 그림에서 빠진 부분의 그림을 찾아야 되는 문제인데 이 밑에 어떻게 설명되어 있냐면 빠진 부분에 코끼리의 귀가 어느 정도 보여야 할지 생각하여 답을 찾아봅니다. 라는 거가 사실은 아이들한테 알려줘야 될 그 부분인데 이걸 그냥 아이가 읽어야 되는 게 아니라 엄마가 숙지한 다음에 너는 코끼리의 귀가 얼만큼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이 조각을 골랐어? 코끼리 귀가 여기는 왼쪽은 얼만큼 보이고 오른쪽은 얼만큼 보여? 그래서 빠진 부분의 코끼리 귀는 얼만큼 보이는 게 적당할 것 같아? 이런 식의 질문을 다시 한번 넣어주시면 맞춘 문제라고 할지라도 아이들이 그냥 감각적으로 내가 이걸 이렇게 골랐지만 다시 그 감각을 논리적으로 되짚어 보면서 아, 내가 이런 부분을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잘 골랐구나. 다시 한번 정리가 될 수가 있어요. 사고력 수학에서 우리가 가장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 아이들이 자기가 직관적으로 문제를 풀고 맞춘 걸로 잘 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논리적인 생각을 다시 한번 짚어서 말로 설명하거나 전달할 수 있게끔 반드시 기회를 주시는 게 이 사고력 수학 문제집을 효과적으로 푸는 좋은 방법이니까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세 번째는 개정판에서 가장 많이 달라졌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평가지가 이전에는 뒤에 프린트처럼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뜯어다가 한 열 문제 정도 되는 것들을 이 교재를 잘 숙지했는지 확인한 용도로 활용했었는데요. 형성평가, 총괄평가라고 해서 이렇게 작은 책자로 분리가 되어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으냐. 먼저 첫 번째, 내가 이 교재를 아이가 한글 떼지도 않은 상태에서 개념적으로는 아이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따라할 수 있다는 판단을 진행을 하셨다면 이 교재만큼은 나중에 한글이 다 떼었을 때 진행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이들은 엄마가 읽어줄 때 내가 읽고 이해하는 정도에 비해서 훨씬 더 빨리, 훨씬 더 잘 문제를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 그거는 실제 아이 실력이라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아이에 대한 판단을 놓치지 않으려면 반드시 한글을 읽을 수 있을 때 다시 한번 평가 교재를 풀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평가 교재가 영역마다 형성평가가 나와 있고요. 영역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총괄평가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앞에서 기본 문제집을 풀 때 제가 아까 연습 문제 파트, 즉 크리에이티브 팩토 문제가 양이 줄어들었다고 말씀드렸죠. 그 부분이 이쪽으로 옮겨지셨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러면 영역마다 이걸 다시 한번 점검을 하게 되니까 더 좋은 점은 보통 아이들이 퍼즐 영역을 쭉 풀었어요. 그리고 뒤에 연습 문제를 풀잖아요. 바로 이어서 그렇게 연습 문제를 풀어버리면 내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어느 정도 일정 기간 텀이 지나서 아이들한테 망각을 유도시키는 거죠. 머릿속에 좀 잊어버릴 만한 때 좀 다시 한번 그 영역의 문제를 풀리게 되면 정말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더 잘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분리가 돼서 따로 이렇게 영역별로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점이 무엇보다 좋고요. 그 결과를 토대로 아, 우리 아이가 어느 영역이 아직도 약하네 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응용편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계획을 세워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 총괄평가는 더더욱 더 마지막에 진행을 하시면서 세 영역의 밸런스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키즈팩토 개정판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아이들이 사고력수학 학원 가서 테스트 딱 보시고 어? 어디서 배워오셨어요? 누구한테 배웠어요? 라는 말 들으실 수 있도록 이 교재 활용하는 팁을 잘 설명해 드렸으니 이 영상을 여러 번 살펴보시면서 꼭 머릿속에, 몸에 지니고 아이들과 엄마표 수학을 잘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